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의 공동체, 사도행전적 교회의 첫 번째 특징은 성령 받은 공동체. 성령의 불이 임했고 예수가 부활했다, 그분이 나의 주인이시다 선포했던 것이죠. 사도행전적 교회 두 번째 특징은 열한 가지의 신앙의 모습이 나타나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어제는 네 가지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성령 받은 사람들의 첫 번째 일들은 말씀을 배우는 것. 그래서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고, 두 번째 모여서 교제하였고, 떡을 뗐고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오늘 다섯 번째에서 열한 번째 모습을 보겠습니다. 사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사도들을 통해서 기사와 표적이 나타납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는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일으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예수님이 이런 일을 하셨다면 우리가 놀라지 않을 텐데 이 일을 한 사람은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은 베드로라는 것이죠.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보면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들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여 있을 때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서 침대와 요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 혹 그 그림자라도 덮일까 하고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들을 다 데리고 와서 그 다음 내용이요, 다 나음을 얻으니라. 병의 종류와 관계가 없었습니다. 또한 얼마나 오래, 오래 아팠는가도 관계가 없었습니다. 사도들이 기도함에 모든 병이 나았다. 아멘입니다. 또 사도행전 육 장에 보면 음식 문제로 갈등이 생겨서 일곱 집사를 세웁니다. 그 중에 스데반 집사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했다고 기록하고 있죠. 또 사도행전 팔 장에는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에 가서 전도할 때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어, 떠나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또 중풍병으로 못 걷는 사람들이 나와서 회복되면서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죠. 또한 빌립 집사님이요, 안수하니까 사람들이 성령을 받았습니다. 주와그리스도교회 집사님 한 분 한 분 이런 안수 능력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사도행전적 교회입니다.
사도뿐 아니라 일곱 집사님에게도 이런 기사와 표적이 나타났습니다. 왜요? 왜 그럴까요? 이유가 뭘까요? 약속의 말씀을 믿고 행한 결과, 약속을 믿고 순종한 결과 어떤 약속이냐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니 믿는 자에게는 다섯 가지 표적이 나타날 텐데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나가서 두루 전파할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기사와 표적은 복음을 전파할 때 따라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 또 스데반 집사님, 빌립 집사님 서로 직분은 달랐지만 기사와 표적, 표적이 나타났던 이유는 똑같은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주와그리스도교회 한 분 한 분이요, 베드로 집사님, 아, 베드로 사도, 또 빌립 집사님, 또 스데반 집사님이 전했던 복음하고 똑같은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복음이 입에 가득해서 입으로 막 선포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정말 주님의 약속, 기사와 이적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씀, 말씀하셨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되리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이 사실인 것을 우리도 또한 확인하고 체험할 줄 믿습니다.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니까 그것을 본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충격, 영적인 두려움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기사와 이적을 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사람들의 소리, 목소리를 듣고 기도 소리와 선포 소리를 듣고 응답하시네? 하나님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는 분인가? 아, 무섭다. 어떡하지? 예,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경외감이 생기게 되는 거죠. 저는 저희 교회에 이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징표가 나타나길 바랍니다. 하나님, 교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징표를 사람들이 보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꼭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복음을 전해야 나타납니다.
예, 불신자들이 볼 때 기적도 없고 변화도 없고 기대도 없는데 누가 교회에 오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나는 교회 되기를 축원합니다. 죄사하는 일, 거듭나는 일, 그래서 기사와 이적도 나타나는 일들이 우리 주변 사람들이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분들을 통해서 보게 되길 줄 믿습니다. 여섯 번째 신앙의 모습 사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습니다. 삼천 명이 함께 지나면 얼마나 불편할까요? 그런데 성경은 불편하다는 이야기를 기록하지 않고 함께 있어서 생길 수 있는 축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련회나 아우리치 가면 함께 자고 함께 먹고 함께 다니죠. 예, 불편하기 그지없는 일을 왜 할까요? 그리스도인은 편안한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다르게 사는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함께 지내다 보면 <clears throat> 예, 치약 안 가져온 사람이 있습니다. 꼭 핸드폰 충전기 빌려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아침에 안 갖다 놓는 사람이 있습니다. 컵라면 챙겨와서 혼자 먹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출발 시간인데 맨날 지각해서 사람들 버스 다 기다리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서로에게 무엇이 있는지 없는지 알게 되고 고민하다가 자발적으로 나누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물건을 나누기 전에 마음을 먼저 나눈 까닭입니다. 그러고 보면 공산당도 나눴었지만 초대교회 교회의 나눔과는 달라요. 강제가 아니에요. 근데 공산당은 강제로 나눕니다. 국유화를 하나입니다. 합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나눔은 하나님의 마음이 서로에게 통했던 결과이죠. 저희 교회도 서로서로가 상황을 알고 바운더리를 존중하면서 오버하지 않고 소통과 나눔으로 덕을 세우는 공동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함께 지내며 나눈 것은 모든 물건이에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람이 함께 지내면 서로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듯이 예수님과 함께 지내는 것이 우리에게 축복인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지내면서 우리가 무엇이 있는지 없는지 아셔서 우리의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나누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동행하시죠? <laughs> 두 사람이 마음이 맞지 않는데 어떻게 동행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마음에 맞춰야 할까요? 우리가 예수님 마음에 맞춰야 할까요?
예수님과의 동행, 연합은 예수님의 뜻에 내가 맞추는 연합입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연합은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연합이에요. 내 뜻 반, 예수님 뜻 반 섞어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일을 못해요. 내 뜻이 하나님 뜻이 될 때 하나님은 성령을 통하여 나를 어, 생명의 통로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에게 필요한 것을 여러분 발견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자존자이시기 때문에 부족한 것이 사실 없으신 게 마땅해요. 그런데 예수님에게도 부족한 것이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십 장 이 절을 보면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칠십 인을 세워서 파송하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에요. 추수할 일꾼을 보내어 달라고 하라. 예수님에게는 추수할 일꾼이 부족하구나. 그래서 그런 사람을 만나면 그렇게 기뻐하시고 기름 부으시는구나 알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추수할 일꾼이 필요한 것이죠. 이천이십일 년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열심히 추수를 준비하는 일꾼 되길 바랍니다. 씨를 심고 그리고 뿌리고 물을 주고 그리고 말씀이 자라도록 내 안에 가라지들을 다 제하고 또 그 추수를 하는 귀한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누리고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일곱 번째 신앙의 모습 사십오 절 읽겠습니다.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며. 재산과 소유를 팔았다. 사십사 절에 물건을 같이 사용하는 것보다 더 급진적이에요. 재산과 소유를 팔아. 내게 있는 것을 나눠 쓰는 것은 음, 가능합니다. 그런데 내게 있는 것을 팔아서 다른 교인의 필요를 채워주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니죠. 재산에 해당하는 단어는요, 이 경작지를 포함한 토지를 말합니다. 소유는요, 토지 이외의 소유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토, 재산과 이 소유는요, 동산, 부동산, 그런 자기의 재산을 팔아서 교회 앞에 놓고 다른 사람들이 쓸 수 있도록 필요한 대로 나누어지는 성도들이 사도행전적 교회 한두 명이 아니라 끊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그게 가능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까지 한국 교회에 부흥을 주셨어요. 이유는 여러 가지 있지만 예수님이 희망이라고 생각하고 교회에 목숨 건 부모님들의 믿음, 집 팔아서 교회에 바치는 믿음, 전세금 빼서 월세로 가면서 헌금하는 믿음, 그래서 그 헌금으로 어려운 사람들 먹이고 입히고 신앙교육 시켰던 그 믿음. 그래서 그런 일들을 보고 자란 자녀들은 두 가지 상반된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부모님의 신앙 덕에 저도 정말 교회 섬김을 배웠습니다. 예수님이 교회를 통해 행하시는 그 일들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라고 믿음의 본을 받는 자녀들이 있는가 하면, 아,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 교회 갖다 바쳐서 우리 어려운 유년 시절 보냈다. 정말 그 이해되지 않고 이해할 수 없는 부모의 신앙이 나는 너무 원망스럽다라고 얘기하는 자녀들을 봤습니다. 그런데 그분들 간증이 끝은 아니에요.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나에게도 여러 가지 일들이 생겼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생명을 받고 나니 부모님의 신앙이 대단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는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의 말씀이 사실임을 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땅의 것을 위하여 심지 마시고 영원한 것을 위하여 인생을 심고 시간을 심고 재정을 심고 그리고 경험을 심고 은사를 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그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줍니다. 이게 세상과 교회의 원리의 차이예요. 너무 다릅니다. 세상은 은혜보다 추구하는 가치가 뭐냐면 excellence, excellence, 예, 탁월함이 지배하는 곳입니다. 그래야 살아남기 때문에. 근데 교회의 가장 상위 가치가 뭐냐면요, 그레이스예요. 은혜. 복음을 경험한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요, 복음은 교회를 교회되게 하고, 복음은 생명을 낳게 하고, 복음은 모든 것을 덮는 은혜가 우리를 살리고 이끌어간다는 것을 보게 합니다. 만약에 교회가 은혜가 아닌 탁월함을 더 위에 가치를 두게 된다면 세상의 원리가 작용해요. 올림픽 캐치프레이즈 같은 거죠. 더 높이, 더 멀리, 더 빠르게가 작용합니다.
성과와 능력이 기준이 되고 경쟁과 힘의 논리가 작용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은혜가 탁월함 위에서 탁월함을 지배하게 되면 교회 안에 누구도 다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상 문화를 이끌어가는 거룩한 영향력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은사, 또 재능, 또 가, 이, 일하고 있는 그 분야에서 탁월하십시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그 탁월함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더 큰 은혜가 내게 있어야 되고 교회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은혜가 모든 것들을 덮을 수 있는 큰 우산이 될 수 있도록 날마다 목사는 말씀, 복음의 말씀, 은혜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고, 그리고 성도들은요, 그 은혜 탱크에 날마다 복음을 담아야 은혜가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야 세상 가치를 이기고 승리하는 교회가 됩니다. 예, 이렇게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는 것, 세상과는 조금 다르죠. 세상의 분배의 정의는 <clears throat> 일한 만큼 가져가는 이 능력제, 이게 저스티스의 정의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포도원 품꾼의 비유에서 오후 다섯 시에 일을 시작해서 한 시간도 일하지 않은 사람, 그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사람이 없습니다. 너무 비리비리해서 일을 할 것 같지가 않은 거죠. 근데 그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하나님의 분배의 정의는 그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주는 것이에요. 사람이 볼 때는 불공평합니다. 공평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각 사람의 능력에 따라 나눠주는 것이 아니고, 각 사람이 수고한 대로 나눠주는 것이 아니고, 각 사람이 일한 대로 나눠주는 것이 아니고, 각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나눠준다. 여러분, 이게 기독교가 혁명적인 이유입니다. 그래서 자력구제의 신앙이 아니고 타율신앙, 은혜의 신앙이 기독교 주어주셨기 때문에, 거저주셨기 때문에, 덮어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될 이 은혜의 관점이 있어요. 이 사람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이 사람이 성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이 사람이 땅의 것을 뛰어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생각하는 것. 이게 영적 성숙을 위한 것이고 신앙 성숙을 위한 것이고 군사로 세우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동산과 부동산을 팔아 교회에 바치고도 땅의 필요만 채워준다면 얼마나 슬픈 일이겠습니까?
영적이고 그리고 육적인 일들을, 그런 필요를 채우는 주와 그리스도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여덟 번째에서 열한 번째 이 신앙의 모습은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에 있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매 또 온 백성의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여덟 번째 신앙의 모습은 무엇이냐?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 날마다 모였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모였습니다. 다락방 사이즈가 이미 넘어, 넘어섰죠. 예, 저희 교회 육십 석입니다. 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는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령 받은 사람들이 예수의 복음으로 충만하게 그 자리를 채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생명의 퀄리티가 교회를 결정합니다. 내 교회 내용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교회의 생명지수가 숫자를 만드는 것이죠. 적은 것이라고 다 좋은 것인가? 큰 것이라도 다 나쁘신, 나쁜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움직이고 꿈틀거리고 성령의 일들이 나타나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에 모였죠. 모였다가 그리고 가정으로 옮겨서 가정도 오픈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이 이 신앙생활에 가져온 획기적인 이 사고의 변화는 유대인들은 성전 중심의 제의적 공동체, 성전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했는데요. 그것이 가정으로 바뀔 수 있구나가 깨달아져서 이제 가정 전도가 시작이 돼서 디아스포라 전도가 시작이 되는 사도행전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예배하는 가정, 또 교제하는 가정, 전도하는 가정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생명이 머무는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아홉, 아홉 번째 신앙의 모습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고, 열 번째 신앙의 모습은 주변의 온 백성의 칭송을 받는 것입니다. 사십칠 절 보면 하나님을 찬미하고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시면 입에서 찬양이 그냥 나와요. 흘러나옵니다. 좋거든요. 예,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기분이 안, 나쁘지 않은 거예요. 내 뜻대로 안 되는데 하나님의 큰 역사가 기대가 돼서 찬양이 나오는 거죠. 되는 일 막히는데 아, 하나님이 뭔가 개입하셨구나가 생각이 되면 입에서 찬양이 나오는 것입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온 마음과 뜻 다해 주 사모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여러분, 이 찬양이 날마다 입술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시면 나에 대한 주변 사람들의 평판이 달라질 수밖에 없죠. 어, 쟤가 조금 이상하다. 요즘 뭔가 달라졌는데 에이, 며칠이나 갈까? 그러다가 아니야, 이상해, 달라졌어. 말이 달라졌어. 하는 게, 하는 짓이 달라졌어. 이상해, 쟤. 가만히 보니까 마음 쓰는 게 달라졌어. 야, 이거 이상한 거야. 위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옆으로는 가족들 또 이, 이 동료들 사랑하고 삶의 모범이 되고, 이 삶의 균형이 이루어지는 공동체, 그게 사도행전적 공동체고 우리의 희망이죠. 근데 그 일이 성령 받으면 가능하다. 왜? 성령이 나, 나를 다스리면 이기적인 자아는 이미 죽었기 때문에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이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나를 넘어선 삶, 예수님의 삶, 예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인격이, 예수님의 거룩한 삶의 모습이 나를 통해 나타난다는 걸 생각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열한 번째 신앙의 모습, 그래서 구원받는 사람의 수가 날마다 더해집니다. 아멘. 아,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 영원, 영혼 구원, 나같이 나처럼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해지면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나처럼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날마다 더해지는데 얼마나 좋을까. 주와 그리스도 교회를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해가고 또 성장해서 사명자로 예수의 정말 생명을 전하는 복음 사역자들이 세워질 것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